쁘니쁘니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데스나이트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 지금까지 열심히 키운 보람을 느끼기 위해 등반을 해보려고 해요. 바로 시작할게요. 등반하기 전에 창피하지만 제 스펙 좀 보고 갈게요. 무기는 에스에스 이성 초월까지 해서 백이 렙이고요. 에스 오성은 초월만 해주었습니다. 에스에스 삼성, 사성, 오성 너희들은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? 보고 싶다 진짜. 다음 방패는 에스에스 이성 초월까지 해서 백일 렙이고요. 에스 오성은 백 강입니다. 초월은 아직 못했어요. 캐릭터는 이속, 공속, 공격력, 크리티컬 확률은 이 정도고요. 현재 랭킹은 이천사백십삼 위입니다. 스테이지는 여섯 번째 챕터 일 시작할 차례이고요. 자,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끝까지 가봅시다. 등반 시작! 쉽게 진행이 되네요. 지금은 고다마의 도움이 크게 안 느껴지는데 데미지를 보아하니 후반부에서는 등반할 때 고다마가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. 현재 세 시간짜리 보상이 두 시간 삼십오 분이 남았는데 이거 받을 때까지 등반을 해보겠습니다. 삼십 분 있다가 올게요. 뿅뿅! 현재 챕터 사, 칠십오 스테이지고요. 아직까지 무난한 것 같네요. 이러다 이백이 순위권 안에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요. <laughs> 보기 지루하실 것 같으니까 한 시간 있다가 올게요. 뿅뿅뿅! 와, 한 시간이 지났는데 챕터 사에서 챕터 칠로 왔네요. 난이도가 급 상승 중입니다. 몬스터들이 거의 바위 <laughs> 수준인데요. 포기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. 힘을 주세요, 여러분!
랭킹 확인도 하고 싶은데 꾹 참고 제 한계까지 왔을 때 확인을 하겠습니다. 아, 돌격 모드로만 등반하고 싶네요, 정말. 뇨뇨뇨. 빠른 진행을 위하여 삼십 분 점프! 이따 만나요. 여러분, 이게 무슨 일인가요? 시간이 새벽 한 시 정도 됐는데 저도 모르게 잠들었어요. 아, <laughs> 보스 못 잡았나봐요. 여기서 무한 모드로 돌고 있는 것 보니까 음, 정신 차리고 다시 등반하겠습니다. 여러분, 세 시간 보상 보이시나요? 벌써 두 시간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카우방 티켓이니 얼른 받아서 데미지 좀 올려볼게요. Good good. 빠르게 소탕 소탕. 캐릭터 강화해야지. 데미지가 많이 올랐네요. 암흑구슬은 마녀 업글에 투자. 팅팅팅팅팅. 근데 세 시간 보상 또 카우방인 거 실화예요? <laughs> 운이 좋네요. 셋을 한 개인데 조금만 더 힘내보겠습니다. 힘내자 힘! 여섯 번째 챕터 팔, 십일 스테이지고요. 등반만 세 시간째입니다. 한 개예요. 그럼 여기까지만 하고 랭킹을 확인해 볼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. 과연? 오! 삼백구십칠이에요. 와! 노력한 보람이 있습니다. 그럼 이백 위권은 몇 스테이지까지 가야 될까요? 쭉쭉쭉쭉쭉쭉. 슉슉슉슉슉슉.
여섯 번째 챕터 십이네요. 열심히 해서 이백 위권 노려보겠습니다. 데스나이트 키우기 나름 애정을 담아 키우고 있는데요. 어느 정도 성장했는지 알고 싶어서 확인할 겸 영상을 찍어봤는데 너무 만족스럽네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즐거운 데나 하시고 원하시는 영상이나 방송 스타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꾹꾹!